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삼성 SDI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천천히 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오늘 7.54% 거량 상승을 하면서 지금 20만원대 뚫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삼성 SDI가 이제 삼성전자와 그리고 테슬라의 수혜를 받는 그런 종목 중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관세 협상을 위해서 지금 미국에 출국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행보로 인해서 지금 삼성 그룹 내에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삼성 계열사들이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이 삼성 s d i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그리고 테슬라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들이 더해진다고 했는데 대체 뭐가 있었냐? 이 삼성 s d i 같은 경우는 반도 처럼은 전혀 별개입니다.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기업인데 자, 지금 이번에 삼성전자와 그리고 테슬라가 같이 이제 파운드리 22조 이, 약 23조 규모의 파운드리 수주 계약을 맺었잖아요. 자, 자, 그러면서 이제 삼성 그럴까 그리고 테슬라와의 배터리 동맹이 다시 한번 더 굳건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삼성 SDI도 같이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거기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지금 물론 이제 삼성전자와 테슬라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이 있겠지만 실제로 수주도 땄죠? 지금 불과 한달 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 SDI 같은 경우는 국내 ESS 일종 규모의 사업에 굉장히 좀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국 땄습니다. 자 지금 총 8곳 중에서 지금 6곳을 수주를 받으면서 지금 매출 또한 너무나도 다시 한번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은 지금 이 삼성 SGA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 SGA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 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스위치를 제대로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 현재 이 삼성 SGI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의 이 제대로 업혀서큰 수익을 누릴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들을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면서 말씀드리냐면요. 진짜 내용이 대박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도 한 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니까 보좀 조심스러운 상인 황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7하9 1 8 1로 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볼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3D라고 문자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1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